힐, 힐 좀. 그거 사서 힐 좀.
일 받아라. 난 죽는다. 그리고
뭐야? 저 맥클 있었어.
아, 아 제발 포탑 포탑 해줘.
겐지 컷 심해 컷. 뺏어 먹었는데 어디 어떡해.
뺏어 먹어 빨리. 어, 다, 다 뺏겼다.
다 뺏겼는데.
아, 다 뺏겼어.
야, 시메트라 어딨냐?
다 뺏겼어. 다시 뺏을 거야.
포탑만 설정을 어쩌마야.
맥클 이 층, 맥클 이 층.
아, 헬다우트였다.
야, 미친. 죽여라.
겐지 컷, 겐지 컷.
죽여라. 분양붕괴. 어, 나 힐. 일 조, 일 조. 아.
What the fuck?
뭐야. 에이.
이거 하고 싶은데? 한,
언제 갈 거?
좀 이따가. 아, 아. <laughs>
아, 라인.
아, 깜짝이야.
나 지금 안 갖고 왔어. 비비고 있어요, 님들!
정기지짐이.
빨리 와봐요, 비비고 있다고.
야! 하는 거. 진정 개오져, 이거.
어. 오씨.
오, 맥클이 뒤져.
가자, 앵무. 야, 제발, 로드.
오케이, 죽였다. 어어어어어. 꺼이, 병신아.
배고파. 여기서 먹게.
어떡하라는 거지?
앵무 빨리.
뭘 먹어? 나 돈이 없.
내 금 세 개 뺏어봐.
여기서 먹을 뻔.
돈 있냐?
뭐라고?
어, 내 앞에서. <laughs> 너무 잔인해. 어, 안녕.
라인 이 층 여기.
컷, 컷, 컷.
내가 구해줄게! 심쿵 있지? 아님 말고.
구해줬어, 너가. 힐, 힐 좀. 그거 사서 힐 좀.
일 받아라. 난 죽는다, 그리고.
뭐야? 저기 맥클 있었네.
아, 아, 제발, 포탑, 포탑 해줘, 씨발.
겐지 컷 심해 컷. 어, 둠피 좀 하는 듯나?
아,
네.
와, 메크 개딸피. 그럼 뺏어 먹었는데 어디 어떡해.
뺏어 먹어, 빨리.
응.
어, 다, 다 뺏겼다.
다 뺏겼는데?
아, 다 뺏겼어.
야, 시메트라 어딨냐?
다 뺏겼어. 다시 뺏을 거야.
포탑만 설정을 주고.
와, 나 둠피 개잘해. 나 사금.
불편. <laughs> 떠가지고 얘랑, 얘랑 떠서 이기면은 레전드다.
둠피 좀 잘하는 이제. 아, 섬광. 아, 섬광. 뭐야, 용검에 다 죽었네?
아니, 포탑에 뭔 킬을 당해.
아, 메.
비벼. 보벼.
오, 미친, 이걸 비벼?
야, 내가 비볐잖아.
아, 포탄 뭐야, 여기. 겐지 꺼져. 나이스.
Wow, wow, wow. 아, 메이. 야, 야, 우리 팀 메이 존나 욕한다.
공범이가 불타고 있어.
와, 제발 힐 주세요, 제발.
아, 아, 살려줘.
백컷, 백컷, 백컷.
오리사 컷. 와우.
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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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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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갔어요. What the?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 힐 안 주냐?
너 어디 있는데?
흑임.
야, 미안. <laughs>
차별하지 마.
내 의지에 굴복하라. 굴복해, 이 새끼들아. 야, 굴복했다. 오케이.
어, 뭐야, 섬광. Heal, heal, heal. Nice.
내 의지에 굴복하라.
너 왜 뒤로 안 가?
가고인 조금씩, 쪽, 개 조금씩 가고 있는데, 그것도.
솜브라 있거든, 여기. 힐 좀. 힐 좀.
야.
아나님, 힐 좀. 어디가 아나, 여기 있다고.
어딘데, 너?
아, 진짜.
아니, 제가 하, 하고 있어.
응, 알았어. 아, 미안.
힐, 힐 주세요.
아, 나 지금 너 때문에 힐 다 없거든.
아니, 딜을 넣으세요, 그럼.
힐 놓고 지금.
아, 나 기절. 어, 어.
아,
예, 십오, 열다섯 명 연속 딜. 이거 받아라, 딜.
감사해요.
난 도학이다.
지금 어떻게 올라가, 이거.
이해지?
어, 이길 수 있. 야, 메르시 왔다. 안녕.
겐지야, 뭐해?
오이시.
내가 원래 둠피를 잘햇엇나? 뭐지?
브리컷. 로드컷.
어, 겐지, 겐지, 겐지. 바이바이.
메시 딸피, 메시 딸피, 메시 딸피. 컷.
어, 나 융화 또 나, 나 융화 또 나왔어.
맥크리 방해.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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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제이미.
브리컷.
이거나 받아라.
와우.
미쳤다, 미쳤다.
융화각이다, 융화각이다.
맥 죽어라! 제발 구슬 좀 날려줘.
개달전에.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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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헤헤헤헤헤헤.
빡빡이도 받아라.
컷. 컷, 루시우 컷.
예, 이겼다.
와우, 만딜 넣었다.
난, 난 오천 딜.
나 팔천 딜.
동원이는.
어, 내가 아니라고?
내가 아니야.
Living in the same routine, like the seasons, I'm on repeat.
방금 국민이가 개잘했어.
It's a long way down.